오후 4시 늦여름 햇살이 비스듬히 내리쬐는 골목에서 최말자는 빛바랜 세탁소 간판을 어루만지고 있었습니다. 40년 가까이 그녀의 손때가 묻은 파란 간판엔 청춘 세탁소라는 글자가 희미하게 남아 있었죠. 남편 최동수가 병원에서 숨을 거두기 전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 떠올랐어요. 말자야, 이 집만큼은 절대 팔면 안 된다. 도윤이가 장가가면 이 세탁소가 밑천이 될 거니까. 그런데 지금 그 도윤이가 어머니 앞에서 엄마, 그만 고집 좀 부리세요라며 찬바람 같은 말을 내뱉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차가운 시선을 받으며 말자의 가슴 한구석이 저려왔어요. 40년 동안 이 좁은 골목에서 빨래를 받고 다림질을 하며 혼자 키운 아들이었는데 언제부터인가 어머니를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져 있었죠. 재개발 소식이 동네에 돌기 시작한 건 석 달 전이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소문일 뿐이라고 생각했어요. 이런 낡은 동네에 누가 관심을 가지겠느냐며 스스로를 달래기도 했죠. 하지만 며칠 전부터 동네 곳곳에 측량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더니 어느새 공식적인 재개발 계획서까지 나왔던 거예요. 보상금은 시세의 3분의 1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액수였습니다. 엄마가 이해를 못 하시는군요. 도윤의 목소리엔 짜증이 섞여 있었어요. 이제 시대가 바뀌었다고요. 이런 낡은 건물 붙잡고 있으면 결국 손해만 봅니다. 말자는 아들을 차근차근 뜯어보았습니다. 언제부터인가 도윤의 옷차림새가 달라져 있었어요. 예전엔 마트에서 사온 셔츠를 입고 다니던 아이가 지금은 브랜드 정장을 입고 있었죠. 손목엔 번쩍이는 시계까지 차고 있었어요. 건설회사 대리 월급으로 그런 걸 살 수 있을까 하는 의심이 들었지만 말자는 애써 그 생각을 떨쳐냈습니다. 도윤아, 이 집이 우리한테 뭔지 알잖니? 말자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우리가 얼마나 행복했는데 그 추억이 다 여기 있는 거야. 도윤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엄마, 추억으로 밥 먹고 살 수 있나요? 현실을 좀 보세요. 그의 말 속에서 말자는 낯선 냉정함을 느꼈어요. 언제부터 아들이 이렇게 변했을까요? 바로 그때 며느리 윤서진이 들어왔습니다.
검은색 정장 차림의 서진은 시어머니를 보자마자 작은 미소를 지었지만 그 미소 뒤에 숨겨진 차가움을 말자는 놓치지 않았어요. 어머니, 무슨 일로 이렇게 심각하세요? 서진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어딘지 모르게 계산적이었습니다. 주민대표 박춘자가 동네 회관에서 큰 소리를 치고 있을 때 말자는 구석진 자리에 앉아 그녀의 말을 유심히 듣고 있었습니다. 70살의 박춘자는 목소리만큼은 우렁찼어요. 여러분, 우리가 단결해서 싸우면 더 많은 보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자의 눈에는 뭔가 이상한 점들이 보였어요. 박춘자가 입고 있는 옷이 예전보다 훨씬 좋아 보였고 손목에 금팔찌도 새 것이었죠. 게다가 그녀가 말하는 보상금 액수가 개발업체에서 처음 제시한 것과 별반 다르지 않았어요. 뭔가 수상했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말자는 이웃집 김씨 아주머니와 마주쳤어요. 말자야, 너는 어떻게 할 거냐? 김씨 아주머니의 얼굴에는 걱정이 가득했죠. 박춘자가 저렇게 말하지만 솔직히 믿음이 안 간다. 왠지 개발업체랑 한패가 된 것 같아. 말자도 같은 생각이었어요. 그러게 말입니다. 뭔가 수상해요. 두 사람은 골목 모퉁이에 서서 한참을 속삭였죠. 그날 밤 말자는 잠이 오지 않아 세탁소 앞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었습니다. 원래 담배를 피우지 않던 그녀였지만 요즘엔 스트레스 때문에 가끔씩 한 개비씩 물곤 했어요. 어둠 속에서 세탁소 불빛만 외롭게 켜져 있었죠. 바로 그때 검은색 승용차 한 대가 골목 입구에서 멈춰섰습니다. 차에서 내린 사람은 정장을 입은 중년 남성이었어요. 그는 주위를 살피더니 박춘자의 집으로 걸어갔죠. 말자는 담배를 끄고 몸을 숨겼어요. 춘자 씨, 수고 많으십니다. 남자의 목소리가 골목에 울려 퍼졌어요. 약속대로 진행되고 있죠? 물론입니다. 걱정 마세요. 박춘자의 대답이 들렸죠. 주민들은 제가 알아서 설득하겠어요. 다만 최말자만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최말자? 남자의 목소리에 관심이 묻어났어요. 네, 세탁소 하는 여자예요. 좀 고집이 세서 말을 안 들을 것 같아요. 남자는 잠시 침묵했다가 말했습니다.
그럼 다른 방법을 써야겠군요. 그 여자 아들이 우리 회사에서 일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말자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도윤이 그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었죠. 그녀는 벌벌 떨리는 손으로 담배갑을 주머니에 넣고 세탁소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다음 날 아침 도윤이 엄마를 찾아왔을 때 말자는 이미 모든 걸 알고 있다는 듯한 표정으로 아들을 맞이했습니다. 도윤아, 너 어젯밤 어디 있었니? 도윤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어요. 며느리 서진이 가져온 서류 뭉치를 보며 말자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복잡한 법률 용어들로 가득한 문서들이었어요. 어머니, 이거 다 도장 찍어주세요. 보상금 받으려면 필요한 절차예요. 하지만 말자는 선뜻 도장을 찍을 수 없었어요. 뭔가 불안했거든요. 서진아, 이거 좀 천천히 설명해주면 안 되겠니? 내가 법 같은 건 잘 모르잖아. 서진의 얼굴에 짜증이 스쳤습니다. 어머니, 시간 없어요. 다른 주민들은 다 도장 찍었는데 어머니만 안 찍으면 문제가 생겨요. 그녀의 목소리가 점점 날카로워졌어요. 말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나는 이 집 안 팔겠어. 죽어도 안 팔아. 그때 도윤이 끼어들었어요. 엄마, 왜 이렇게 고집을 부려요? 개발업체에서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했어요. 그럼 한 푼도 못 받고 쫓겨날 수도 있다고요. 법적 조치? 말자가 놀라 물었죠. 서진이 차갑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어머니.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되면 개인이 거부할 수 있는 권리는 제한돼요. 결국 나가야 할 거라면 보상금이라도 받는 게 낫지 않겠어요? 말자의 가슴이 답답해졌어요. 40년 넘게 살던 집에서 쫓겨나야 한다니. 그것도 아들과 며느리가 앞장서서 말이죠. 너희들이 왜 이래? 이 집이 우리한테 뭔지 모르냐? 도윤이 짜증스럽게 말했어요. 엄마, 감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세요. 이 동네는 이미 끝났어요. 재개발되면 새 아파트가 들어설 거고 우리도 더 좋은 곳으로 이사 갈 수 있잖아요. 더 좋은 곳? 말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여기보다 좋은 곳이 어디 있는데? 너를 키운 이 집, 아버지의 추억이 서린 이 집을 버리라고? 서진이 한숨을 내쉬며 말했어요. 어머니, 현실을 인정하세요.
이미 다른 주민들은 다 동의했어요. 어머니 혼자 반대한다고 바뀔 건 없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말자는 모든 게 계획된 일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주민 대표까지 모두가 한패가 되어 자신을 몰아붙이고 있었죠. 외로움과 배신감이 밀려왔습니다. 알겠다. 말자가 조용히 말했어요. 너희들이 그렇게 원한다면 나도 생각해보마. 하지만 속으로는 다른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이대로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세탁소 다락방에 남편이 숨겨둔 중요한 것들이 있다는 걸 기억해냈거든요. 혹시 그 안에 이 상황을 뒤집을 수 있는 뭔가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생겼죠. 말자는 그날 밤 아무도 없을 때 다락방을 뒤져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깊은 밤 말자는 손전등을 켜고 세탁소 다락방으로 올라갔습니다. 거미줄이 가득한 좁은 공간에는 오래된 상자들과 먼지 쌓인 물건들이 어지럽게 놓여 있었어요. 남편 최동수가 세상을 떠나고 나서 한 번도 정리하지 못했던 곳이었죠. 첫 번째 상자를 열었을 때는 옛날 사진들과 아이 옷가지들이 나왔어요. 도윤이 어렸을 때 입던 옷들을 보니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두 번째 상자에는 가계부와 낡은 장부들이 들어 있었죠. 하지만 정작 중요한 건 세 번째 상자에서 발견됐어요. 이게 뭐지? 말자는 두꺼운 봉투를 꺼내들었습니다. 봉투 안에는 여러 장의 토지 대장과 등기부 사본들이 들어 있었어요. 손전등 불빛으로 자세히 들여다보니 깜짝 놀랄 일이었죠. 재개발 구역 안의 상당한 부분이 최동수, 즉 그녀의 남편 명의로 되어 있었거든요. 동수야, 당신이 언제 이런 땅을 사뒀어? 말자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문서 날짜를 보니 남편이 암 선고를 받기 직전이었어요. 아마 혼자서 몰래 준비한 것 같았죠. 맨 아래쪽에는 남편의 손글씨로 쓴 메모가 있었어요. 말자야, 내가 죽으면 이 문서들을 잘 보관해라. 언젠가 도윤이에게 도움이 될 날이 올 거다. 말자의 손이 덜덜 떨렸어요. 남편이 죽기 전에 이미 모든 걸 예상하고 준비해뒀다는 뜻이었거든요. 이 문서들이 진짜라면 재개발 보상금도 훨씬 많이 받을 수 있을 테고 무엇보다 개발업체를 상대로 협상할 수 있는 카드가 생기는 거였어요. 하지만 의심스러운 점도 있었습니다. 이런 중요한 문서를 왜 말자에게 미리 알려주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정말 법적으로 유효한 것일까요? 말자는 일단 문서들을 안전한 곳에 숨기기로 했어요. 다음 날 아침 말자는 동네에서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인 김씨 아주머니를 찾아갔습니다. 언니, 혹시 법 아는 사람 없어요? 토지 문서 좀 확인해 보고 싶은데. 김씨 아주머니가 고개를 갸웃했어요. 왜 갑자기? 무슨 일 있어? 말자는 조심스럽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물론 문서의 구체적인 내용은 말하지 않았지만 남편이 남긴 중요한 것들을 발견했다고 했죠. 김씨 아주머니는 자신의 조카가 부동산 중개업을 한다며 연결해주겠다고 약속했어요. 며칠 후 부동산 중개사를 만난 말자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문서들은 모두 진짜였고 법적으로도 유효했어요. 더 놀라운 건 토지의 실제 가치가 개발업체에서 제시한 보상금의 10배도 넘는다는 사실이었죠. 할머니, 이거 대박이에요. 젊은 중개사가 흥분해서 말했어요. 이 문서만 있으면 재개발 사업 자체를 뒤흔들 수 있어요. 말자는 가슴이 뛰는 걸 느꼈습니다. 드디어 아들과 며느리 그리고 개발업체를 상대로 맞설 수 있는 무기를 찾은 거였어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말자의 앞에는 더 큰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며느리 서진이 갑자기 세탁소로 찾아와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어머니, 며칠 전에 이상한 사람이 어머니를 찾아왔다던데요? 말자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어요. 부동산 중개사와 만난 게 들킨 모양이었죠. 무슨 소리냐? 누가 날 찾아왔다고 그래? 서진이 핸드폰을 꺼내며 보여줬어요. 거기엔 말자가 중개사와 함께 찍힌 사진이 있었죠. 어머니, 혹시 남편분이 숨겨둔 문서 같은 거 찾으셨어요? 말자는 당황했지만 모른 척 했습니다. 무슨 문서? 그런 건 없어. 정말요? 서진의 목소리가 더욱 차갑게 변했어요. 그럼 이건 뭘까요? 그녀가 가방에서 꺼낸 건 바로 말자가 숨겨둔 토지 문서들이었어요. 그걸 어떻게? 말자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서진이 비웃었어요. 어머니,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저희도 나름대로 준비를 해뒀거든요. 그녀는 문서들을 펼쳐 보이며 말했죠. 아쉽게도 이 문서들은 이제 무효예요. 무효? 그게 무슨 소리야? 날짜를 좀 보세요. 서진이 손가락으로 가리켰어요. 여기 도장 찍힌 날짜가 바뀌어 있어요. 원래 문서에서 일부러 조작한 거죠.
이제 이 문서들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말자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너희들이 조작했구나. 증명할 수 있어요? 서진이 도발적으로 물었어요. 법정에 가서 싸워보시든지요. 물론 변호사 비용이 얼마나 들지는 모르겠지만. 그날 오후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구청에서 철거 통보서가 날아온 거예요. 이주 기한은 단 2주뿐이었죠. 말자는 통보서를 들고 도윤을 찾아갔어요. 도윤아, 이게 뭐냐? 왜 이렇게 갑자기? 도윤은 고개를 돌리며 대답했어요. 엄마, 저도 어쩔 수 없어요. 회사 방침이라고요. 회사 방침? 말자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내가 내 아들이야? 회사 직원이야? 도윤이 짜증스럽게 답했어요. 엄마, 현실을 좀 봐요. 저도 직장을 잃을 수는 없어요. 그 순간 말자는 완전히 혼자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들도 며느리도 주민들도 모두 등을 돌린 상황이었죠. 세탁소로 돌아와 혼자 앉아있던 말자는 눈물을 흘렸어요. 40년 동안 지켜온 모든 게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동네 사람들도 차갑게 변해 있었어요. 최말자가 괜히 욕심 부리다가 저런 꼴 났네. 애초에 순순히 나갔으면 될 걸 괜히 버텼지. 이런 뒷말들이 들려왔죠. 말자는 모든 희망을 잃고 쓰러져 버렸습니다. 병원에서 깨어난 말자 앞에 뜻밖의 방문객이 나타났습니다. 60대 중반에 잘 차려입은 남자가 병실 문을 열고 들어온 거예요. 바로 개발업체 회장인 강태식이었죠. 최말자 씨, 안녕하십니까? 강태식의 목소리는 의외로 부드러웠어요. 몸은 좀 어떠십니까? 말자는 경계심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누구야? 왜 여기 와 있어? 강태식이 의자를 끌어와 앉으며 말했어요. 저는 강태식입니다. 재개발 사업을 맡고 있는. 나가. 말자가 소리쳤어요. 당신 때문에 내가 이 꼴이 됐는데 무슨 염치로 여기 와 있어. 하지만 강태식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대신 주머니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내 보였죠. 이 사진 좀 보시겠어요? 말자가 사진을 받아들고는 깜짝 놀랐어요. 거기엔 젊은 시절의 강태식과 한 여자가 아기를 안고 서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여자의 모습이 어딘지 낯익었어요. 이 여자가 누구야? 강태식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제 첫사랑이었어요. 그리고 이 아기가 바로 당신입니다.
말자는 사진을 떨어뜨렸어요. 뭐라고? 무슨 소리야 그게? 62년 전 일입니다. 강태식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가난한 집안 출신이었고 그녀는 부잣집 딸이었죠. 우리 사이에서 당신이 태어났지만 집안의 반대로 결국 헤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녀는 당신을 고아원에 맡기고 저는 평생 그 죄책감을 안고 살았습니다. 말자의 머리가 하얗게 변했어요. 자신이 고아원 출신이라는 건 알고 있었지만 친부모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거든요. 거짓말이야. 증거도 없으면서. 강태식이 또 다른 서류를 꺼냈어요. DNA 검사 결과입니다. 병원에 입원하신 동안 몰래 검사를 의뢰했어요. 확실합니다. 당신은 제 딸이에요. 말자는 충격에 말을 잃었습니다. 평생 원망해왔던 재개발업체 회장이 자신의 친아버지라니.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그럼 당신이 날 이렇게 괴롭힌 이유가 뭐야? 말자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강태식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처음엔 몰랐어요. 최말자라는 이름만 들었을 때는. 하지만 직접 보고 나서 확신했죠. 어머니와 너무 닮았거든요. 그럼 이제 어쩌자는 거야? 말자가 울먹이며 물었어요. 강태식이 말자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말자는 손을 뿌리쳤습니다. 60년 동안 모르고 살았는데 지금 와서 아버지라고 하니 받아들이기 어려웠어요. 다음 날 동네에는 충격적인 소식이 퍼졌습니다. 주민대표 박춘자가 교통사고로 숨졌다는 소식이었어요. 그런데 사고 직전에 그녀가 큰 가방을 들고 어디론가 급하게 가던 중이었다는 목격담이 있었죠. 춘자 언니가 왜 그렇게 급하게 나갔을까? 동네 사람들이 수군거렸어요. 요즘 뭔가 이상했어. 계속 전화 받으면서 불안해했거든. 말자는 박춘자의 죽음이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멀쩡했던 사람이 갑자기 사고사라니 너무 의심스러웠어요. 그날 오후 박춘자의 집을 정리하러 온 그녀의 조카가 놀라운 물건을 발견했어요. 침실 장롱 뒤에 숨겨진 검은 가방 안에서 나온 건 두꺼운 장부와 현금 다발, 그리고 녹음기였죠. 이게 뭐지?
조카가 장부를 펼쳐보니 개발업체에서 받은 돈의 내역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었어요. 받은 날짜, 금액, 그리고 그 대가로 해야 할 일들까지 상세하게 적혀 있었죠. 녹음기에는 강태식과 박춘자가 나눈 대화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주민들한테는 절대 진짜 보상금 액수를 말하면 안 됩니다. 녹음기에서 강태식의 목소리가 흘러나왔어요. 특히 최말자는 끝까지 버틸 가능성이 높으니까 더 신경 써서 처리하세요. 이 소식은 금세 동네 전체로 퍼졌습니다. 주민들이 분노했어요. 자신들이 속아왔다는 걸 깨달은 거죠. 그들은 말자를 찾아와 사과했어요. 말자야, 미안해. 우리가 너를 의심했었네. 춘자가 우리를 속였구나. 너만 제대로 보고 있었어. 하지만 가장 큰 변화는 도윤에게서 일어났습니다. 녹음 내용을 듣고 나서 그는 충격을 받았어요. 자신이 얼마나 큰 잘못을 저질렀는지 깨달은 거죠. 엄마. 도윤이 병원으로 달려와 말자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엄마, 저를 용서해 주세요. 제가 너무 잘못했어요. 말자는 아들의 모습을 보며 복잡한 심정이었어요. 화도 났지만 한편으로는 안쓰럽기도 했죠. 도윤아, 일어나거라. 아니에요, 엄마. 저는 엄마를 배신했어요. 돈 때문에, 출세 때문에 엄마를 버렸어요. 도윤의 목소리에 진실한 후회가 묻어났어요. 그때 서진이 병실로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표정은 여전히 차가웠어요. 뭔가 잘못된 걸 알고 있었다면서 왜 진작 말하지 않았어요? 그녀가 도윤에게 쏘아붙였죠. 도윤이 고개를 들며 답했어요. 서진, 이제 그만하자. 우리가 한 일이 얼마나 나쁜 일인지 알잖아. 서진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모든 계획이 틀어진 거였어요. 며칠 후 더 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강태식이 자신의 사무실에서 심장마비로 쓰러진 거예요. 구급차가 와서 병원으로 이송했지만 이미 늦은 상태였죠. 의사는 과로와 스트레스가 원인이라고 했어요. 강태식의 죽음으로 재개발 사업은 일시 중단됐습니다. 투자자들이 발을 빼기 시작했고 관련 비리가 하나둘씩 드러나면서 사업 자체가 무산될 위기에 처했어요. 말자는 복잡한 마음으로 강태식의 장례식에 참석했습니다. 아버지. 말자는 영정 앞에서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60년을 못 만나고 살다가 이제야 알았는데 왜 이렇게 빨리 떠나세요? 장례식이 끝나고 말자는 아들 도윤과 함께 세탁소로 돌아왔어요. 철거 예정이었던 건물은 아직 그대로 서 있었죠. 하지만 곳곳이 부서지고 금이 가 있어서 예전 모습은 아니었어요. 엄마, 정말 죄송해요. 도윤이 다시 한번 고개를 숙였어요. 저 때문에 엄마가 얼마나 힘드셨을지. 말자가 아들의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도윤아, 이제 됐다. 내가 깨달았으니 그걸로 충분해. 하지만 세탁소는 어떡해요? 이제 재개발이 중단됐다고 해도 건물이 너무 낡았는데. 말자는 세탁소 간판을 올려다봤어요. 괜찮다. 이 집이 완전히 무너지기 전까지는 여기서 살겠어. 아버지랑 너랑 함께했던 추억이 여기 있으니까. 모자는 서로 끌어안았습니다. 오랫동안 갈라져 있던 마음이 다시 하나가 되는 순간이었어요. 며느리 서진은 결국 이혼을 요구하며 집을 떠났습니다. 돈과 출세만 생각했던 그녀에게는 이런 가난한 삶이 견딜 수 없었던 거죠. 도윤은 슬퍼했지만 후회하지는 않았어요. 그로부터 석 달 후 세탁소 뒤편에서 공사를 하던 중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오래된 벽돌 더미 속에서 작은 해골이 발견된 거예요. 감식 결과 30여 년 전에 묻힌 것으로 추정되는 어린아이의 유골이었죠. 경찰이 조사해보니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어요. 그 유골의 DNA가 말자와 일치한다는 거였죠. 즉, 말자에게 딸이 있었는데 어린 나이에 죽어서 이곳에 묻혀 있었다는 뜻이었어요. 엄마, 이게 무슨 일이에요? 도윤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말자는 오래된 기억을 더듬었습니다. 도윤이 태어나기 전 첫 아이를 유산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남편 동수와 함께 이 집 뒤편에 조그맣게 묻어준 기억이 났죠. 시간이 지나면서 잊고 살았는데. 도윤아, 너한테는 누나가 있었어. 말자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태어나지 못한 누나가. 이렇게 오랜 비밀이 하나둘씩 드러나면서 말자의 인생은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이제는 아들과 함께 헤쳐나갈 수 있다는 희망이 있었어요.